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수학 우리 소수의 나눗셈 여섯 번째 시간 6차시네요. 6차시고 교과서는 58, 59를 할 거고요. 58, 59를 할 거고 익힘책은 지난 시간 과제였던 36, 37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소수 나누기 자연수 네 번째 시간이네요. 익힘책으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뿅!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세 번째 시간에 대한 과제죠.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라고 했는데 분수로 나눠서 계산하라고 하네요. 자, 1.48 좀 두꺼운 것 같지? 1.48 나누기 4예요. 100분의 얼마로 바꾸면 되냐면 148 나누기 4이고요. 이 친구는 100분의 148에서 나누기 4를 바로 하는 거예요. 물론 바로 계산할 수 있는 똑똑한 친구도 있겠지만 쌤은 그러지 못해서 148 나누기 4를 하겠습니다. 3, 4, 12, 28이니까 4, 오, 큰일 날 뻔했다. 7, 4, 28이죠. 0입니다. 37이 나왔네요. 선생님은 37. 그래서 0.37. 아, 자꾸 소수를 하나 더 붙여. 자, 그 다음 거예요. 자, 100분의 78 나누기 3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00분의 78 나누기 3으로 계산을 하면 되고 얘는 얼마가 되냐면 78 나누기 3이니까 2, 3은 6이고 18이 나오면 3, 6, 18이죠. 26이 나오겠네요. 0.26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요. 계산이 잘못된 곳을 찾아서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 애초에 바르게 틀리게 계산을 하면 안 되지. 그치, 얘는 이렇게 <laughs> 잘못했네요. 자, 한번 볼게요. 40이니까요. 40이니까 66에 36을 이렇게 가져와야 되죠. 그래서 42를 가져와서 76에 42, 0이에요. 소수점은 0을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고 0이라고 써야 맞겠죠. 계산해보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얘는 여기 2죠. 2, 3은 6이고요. 9가 나오면 3, 3은 9, 0이 되는데 소수점은 그대로 올라가서 이렇게 찍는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얘도 이렇게 2, 3은 6이고요. 21이에요. 그러면 3, 7에 21이잖아요. 그래서 3, 7에 21, 0입니다. 소수점은 그대로 올라가서 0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얘는 1만 들어가면 되죠. 6이면 36, 6, 6에 36이죠. 그래서 0이고 소수점 위로 올라가서 점 찍고 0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놓으세요. 아우 짜증나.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56 귀찮지만 암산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아요. 자, 5, 35겠지? 5, 35, 6이면 2, 3은 6이니까 0이죠. 그래서 0.52가 되고요. 이쪽 거는 아씨 똑같을 것 같은데 2.08 나누기 4예요. 4, 5, 20, 그쵸? 2, 4, 2, 8은 0이고 소수점 그대로 가져가니까 0.52 똑같죠? 이렇게. 그 다음 거 6.08 나누기 8입니다. 다른 걸로 해볼까? 6.08 나누기 8은 8, 6에 48인 8, 7에 56, 8, 8에 64, 7, 8에 56으로 하면 48이죠? 그러니까 6, 8에 48, 0이니까 0.76이 되겠죠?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다른 색으로 해볼까? 이걸로 4.15 나누기 5예요. 그러니까 8, 5, 40입니다. 8, 5, 40이고 15 내려가니까 3, 5, 15는 0입니다. 소수점 그대로 올라가서 0.83. 어떤 게 더 커요? 이쪽이 더 크네요. 수카드 7621 중 3장을 골라서 가장 작은 소수 두 자리를 3개를 골라서 소수 두 자리를 만들고 남은 수 카드로 수를 나누었을 때 얼마인지 골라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식은 이렇게 되는 건데 가장 작은 걸 만들려고 했으면 앞에부터 작은 숫자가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1, 2, 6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고. 그리고 7로 나누면 되겠죠. 직접 해보겠습니다. 1.26 나누기 7이에요. 7, 2, 14니까 안 되겠죠? 7, 1은 7, 56인가? 56, 8, 7에 56이죠. 0이에요. 소수점은 그대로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답은 얼마예요? 0.18이 되겠죠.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laughs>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3.44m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이 4칸이 똑같이 있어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색칠된 부분이 이거 말하는 거겠지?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 소수의 나눗셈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44 나누기 4를 하라는 얘기인데 얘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하라 했으니까 첫 번째 방법은 분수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100분의 344 나누기 4로 할게요. 그럼 100분의 얼마가 된다? 344 나누기 4가 되겠죠? 어차피 근데 세로셈을 해야 되는데 <laughs> 8, 4, 32고요. 24는 6, 4, 24는 0이죠. 그러니까 100분의 얼마예요? 86, 즉 0.86이 됩니다. 0.86. 하나는 세로셈으로 하면 되겠죠. 3.44 나누기 4입니다. 8, 4, 32고요. 24니까 6, 4, 24는 0인데 소수점 가져와야 되잖아요. 소수점 여기에 0 이렇게 0.86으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그랬습니다. 황토 염색 체험에 필요한 천 2.5m를 두 사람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천은 몇 미터인지 알아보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2.5 나누기 2겠지 뭐, 그지? 2.5 나누기 2, 여기가 2.5니까 그쵸? 뭐 2.5 나누기 2라고 하면 되죠. 계산 결과를 어림하라고 했는데 2.5라는 숫자 자체가 뭐예요? 2.5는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2로 나누면 1이고 그리고 얘를 2로 나누면 1.5니까 1하고 1.5 사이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죠? 1보다 조금 클 것이다. 선생님 생각엔 그래요. <laughs> 1보다 조금 클 것이다. 어떻게 계산하면 좋은지 말해보세요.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뭐 늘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했죠. 자, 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 있을까요? 했는데 구할 수 있기는 있어요. 우리 바로 나눠지진 않죠. 얘 무슨 말이냐면 10분의 25 나누기 2를 하면 10분의 25 나누기 2를 해야 되는데 얘가 바로 안 되잖아. 그래서 2로 나눠질 수 있는 값을 하나, 아이고 메신저 왔다. 꺼놔야겠다. 하나를 더 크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 아래 나온 것부터 따라 해보면 25로 했는데 여기 안 나눠지니까 어떻게 여기 10배씩 했어요. 10배씩. 그래서 100이 된 거지. 그래서 여긴 얼마가 돼야 돼? 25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250 나누기 2가 돼야 돼요. 그래서 250을 2로 나누면 복도에서 꼬맹이들이 떠들고 있네. 5는 2는 4, 10이니까 125가 되겠죠. 그래서 1.25가 될 것 같습니다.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천은 몇 미터인가요? 1.25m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8.6 나누기 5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8.6 나누기 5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 보세요 하고 있습니다. 얘는 10분의 86이잖아요. 그러니까 10분의 86에서 여기서 10배씩 하는 거예요. 10배씩. 그러면 이제 얼마가 되냐면 860이 되는 거지. 그래서 860에서 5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860에서 5를 나누면 1, 5는 5고요. 36이잖아요. 7, 5, 35지. 7, 5, 35, 10, 2, 5는 10이니까 172입니다. 얘 소수로 바꾸면 얼마예요? 1.72가 되겠죠. 참 쉽죠? 얘를 이용해서 이걸 만드는 방법을 계산을 하는데 860에서 8.6이 되려면은 몇 배가 되는 거야? 일단 860에서 86이 되면 10분의 1배고 8.6까지 가면 100분의 1배잖아요. 그래서 100분의 1배씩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860에서 5를 나눴더니 여기 172가 됐잖아. 172. 그러니까 똑같이 100분의 1배를 해주니까 1.72가 되는 것이죠. 자, 중요한 건 없는 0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없는 0을 만들어낸다. 실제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8.6 나누기 5면 1, 5는 5잖아요. 그럼 여기가 36이죠. 그래서 7, 5, 35인데 1이잖아. 근데 1은 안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가상의 0을 옆에다 만드는 거예요. 가상의 0. 가상의 0을 만들어서 2, 5는 10을 만드는 거죠. 소수점은 그대로 가져가서 여기다 찍는 거예요. 그래서 1.72로 만들면 됩니다. 자, 0.3 나누기 2를 한번 해볼 건데, 나누기 2면 처음에 얘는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여기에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가상의 0이 생긴다 했죠. 1, 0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럼 여기는 그냥 이어서 뭐야? 5, 2, 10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소수점은 그대로 올라가서 0.15가 되는 거예요. 0.15. 그리고 얘도 자, 5.4 나누기 4다. 그럼 1, 4는 4잖아요. 그럼 14니까 3, 4, 12인데 2로는 안 떨어지니까 여기서 이제 가상의 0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5, 4, 20 해서 0. 그래서 소수점은 얘 그냥 가져가는 거니까 1.35가 되고, 자, 얘 0.6은 바로 해볼게요. 여기 1이죠. 그러니까 5 하면 1인데 여기에 이제 가상의 0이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2, 5는 10 해서 0. 그래서 얘는 0.12가 되는 것이고, 얘는 1, 2 하면 15잖아요. 그래서 2, 7에 14인데 1인데 여기서 가상의 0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그러면 5, 2, 10이 되고 0, 소수점 여기 1.75. 자, 이렇게 문제 풀면 돼요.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은 오늘 수학 익힘책 38쪽, 39쪽을 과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여기서 인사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